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 예비하시는 종으로 우리에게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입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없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마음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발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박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리. 너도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라. 주 앞에서 정결 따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 안에 어떤 악한 생각도 어떤 악한 의도, 악한 마음도 들지 않게 하시고 다른 이들이 나를 미혹할 때 그 어떤 악한 길에도 현혹되지 않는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하나님, 내 삶 속에서 악한 자의 악으로부터 나를 보호해 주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은혜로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진리의 말씀과 능력과 권능의 손으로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 어떤 자리에 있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안에 서 있게 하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을 살고 오직 악한 자의 미혹하는 말에 조금도 현혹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진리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아침 첫 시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 주시며 우리의 심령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굳게 세워지고 성령의 강권하심이 함께하여 주셔서 악한 자의 궤계가 나에게 통하지 않게 하시고 악한 자의 미혹에 내가 미혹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굳게 붙잡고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잠언 육 장 십이 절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잠언 육 장 십이 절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돌을 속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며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예닐곱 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궤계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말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 이건 다시 말해서 절대 행하면 안 되는 것, 이런 거 하면 인생이 좀 꼬이고 안 되게 되어져 있다, 이 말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다 라는 말이겠죠. 한마디로 하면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뒤에는 행동하는 방식을 얘기하고 있다면 앞에는 그냥 그 기본적으로 악이 어떤 것인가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라는 이 구부러진 말이라는 것은요, 다른 사람이 말한 의도를 변질시켜서 다른 사람을 악하게 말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홧김에 확 어, 죽여버리고 싶어.
이런 말을 했어. 그러면 누가 누구 죽이려고 한대. 이렇게 말해버리면 실제 말과는 전혀 다른 의미죠. 그냥 튀어나온 말. 그런 식으로 말을 왜곡해요. 그러니까 말한 내용은 똑같은 것 같은데 본질을 바꿔놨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전혀 다른 말이죠. 이런 말을 하는, 그러니까 뜻을 왜곡해서 말을 전하고 거짓된 말로 사람들을 모함하고 음해하는 이런 일을, 것을 구부러진 말을 하고라고 하는 것이고요. 예, 눈짓으로나 발로 이렇게 툭툭 쳐서 뭐 너가 해라고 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 이건 누군가를 나쁜 무엇을 하거나 하면 안 될 일을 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을 몰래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신호를 보내는 것이지요. 예, 그런 것을 가리키는 것이고요. 손가락질하는 하며라는 것은 자기가 안 하고 다른 사람한테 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되게 좋은 일이 아니라 하기 싫어하는 거, 껄, 하면 껄끄러운 거, 이렇게 해서 네가 해 하고 자꾸 하는 그런 모습들을 나타내는 것이고, 십사 절에 보면 마음 자체가 악한 생각을 언제나 꿈꿔요. 그리고 다툼을 자꾸 일으켜. 이 사람이 가면 자꾸 다툼이 일어나. 그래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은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며 하여 살 길이 없으리라. 하나님이 결국 손보신다. 때가 되면 한꺼번에 심판하신다. 그래서 완전히 멸망당해 버린다. 그래서 그런 일 하지 말아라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어, 행동의 방식과 가지고 있는 사람, 악한 사람 자체의 의도를 말하고 있다면, 이제 우리 안에 숨어있는 악한 의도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런 행위들이 있는데, 예, 첫 번째로 보면 교만한 눈이라고 말했어요. 교만한 눈은 다른 사람을 깔보고 이렇게 무시하고 하는 그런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런 모습을 말하는 것이고, 거짓된 혀는 거짓말을 속이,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무죄한 자를 피를 흘리는 손, 손으로 다른 사람을 해치는 것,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꾀를 내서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히고 자기의 이익만을 원하는 행동, 그리고 나쁜 짓을 하는데 빨리 동참하고, 이렇게 하거나 다른 사람의 거짓말로 모함해서 거짓된 증인을 세우는 것, 그리고 마지막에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이건 이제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간질시키는 행위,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미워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이 앞에 있는 악에 대해서는 당 어느 순간에 참고 하나님이 기다리시다가 한꺼번에 멸망을 시키는 것이 앞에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이라는 말은요, 예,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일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을 행하는 사람은 지속적으로 은혜와 복이 없어요. 그리고 이 삶이 늘 꼬이고 엉켜요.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 행동을 하지 않았어도 나쁜 생각을 계속, 악한 꾀를 계속 내고 생각하고 이런 것 하나님이 싫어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은혜를 줄 수가 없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내가 행해야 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행해야 되겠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이유, 소요리 문답에서 가장 우선되는 첫 번째 이유, 인간이 존재하는 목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행동을 내가 해야 되고 하나님이 좋아서 살아가는 존재가 돼야 되는데 하나님이 미워하는 일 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면 기본적으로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려야 합니다. 그런 흉내를 내서는 안 되고 다른 사람들이 내가 이 말을 해서 형제 사이가 이간될 수 있다, 이간질돼서 싸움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면 말하면 안 되는 것이, 어떻게든 화평의 도구가 돼서 화평하는 말을, 화평케 하는 말을 해야죠. 그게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사람인 거죠. 그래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그렇게 말하고 내가 무엇을 하든 선한 의도들을 가지고 행동을 하는 그게 기본적인 성품이 돼야 돼요. 사실 이 모든 것 한마디로 정하면 내 주인이 하나님이면 되는데 성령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 돼서 성령님이 나를 지배하면 여기 있는 것들은 다 할 가능성조차도 없는데 성령님이 아닌 내가 주인이 되면 내가 나를 다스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가 아니라 악한 사단이 악한 생각을 자꾸 내 안에 집어넣어서 나를 지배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늘 깨어 있어서 내 안에 성령이 나를 지배하도록 언제나 기도하면서 살아가야 되고 성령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 이런 악한 것들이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생각이나 행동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 그렇게 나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생각을 언제나 가지고 성령 하나님의 감동에 순종하는 삶, 그리고 내가 나의 주인이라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그 생각을 버린다면 이와 같은 악한 길을 가지 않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 삶의 모든 자리에서 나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무엇을 하든 내 마음의 중심에 성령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어 계시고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그리하여 악한 궤계가 내 안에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악한 생각이 나를 사로잡지 못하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을 기뻐하며 행하는 일을 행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사 장, 삼백십사 장으로 찬양드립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뻐서 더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이름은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이름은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성령의 인도함 아래 놓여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 내 감정에 이끌려 악한 사단의 궤계에 속지 않게 하시고 어떠한 악한 길에도 들어가지 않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 되도록 나를 지켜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강권하여 붙잡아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이 땅의 대통령과 여야의 국회의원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 갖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복음을 가로막고 있는 땅들의 변화, 지도자들이 변화되고 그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게 하옵소서. 그리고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들, 경제적으로 짓눌려 있는 분들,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